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플러스 기아는 그 숙소에서 지금 이 경기
똥망씨. 오!
케리아 룰루도 이런 거 하네.
와, 뭐야?
구마유시가 잘하네. 구마유시가 처음에 좀 흔들렸던 건 약간 그 재미를 위해서였다.
그러니까, 아니, 구마유시가 진짜 그런 거 잘 알아. 스포 트위치요? 그러니까 트위치보다는 저는 살짝 트타. 트위치보다는
원해?
한 경기 정도는 원해.
한 경기를 소중히 생각하지 않네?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해보는 거지. 혹시 알아? 그걸로 개 털어버릴지?
아, 근데 우리 뒷기는 왜일까요? 좀 혹시 이유 아시는 분? <laughs> 이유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그거를 너한테 알려주지 말고 <laughs>
그러니까 저는 일단 모르겠거든요?
디키에 전화해서.
나는 왜 진지 모르겠어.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돼, 진짜로.
자, 일단 좀 차분히 하자. 차분히 다시 우리도 모르게 소음이 높아질 수도 있어. 차분히.
아, 오케이. 층간소음 이슈가 또 있으니까.
너 지금 숨소리도 커. 다시 좀 줄여.
잠깐만. 저분, 딥기 MSI 보았지.
디키 MSI 뭐든지 좀 됐긴 했어.
이거.
그게 작년에도 묻었으니까.
<laughs> 잠깐만, 젠지 T1 없어. 3등이라뇨?
너네 쌤빵한테도 졌어. 정규 1화에서.
쌤박 잘하더라.
전설 니달리판 인정.
아, 니달리판 얘기하지 마세요. 니달리랑 케인 얘기하지 마세요. 제일 싫어요. <laughs>
젠지 T1 없어도 3등. 야, 저거 좀, 근데 저거, 야, 5등보다 저게 더 크게 들린다. 젠지 T1 없어도 3등. 지금 LCK 다시 열어도 3등인데. 젠지 T1 런던 와 있으니까.
아니지. 닥치세요. <laughs> 닥쳐. 열받게 하지 마.
아, 네, 경기 맛있어요, 지금. 경기가 지금 딱 엔터테인먼트 기질이 딱,
헐!
그런 것보다도 그냥 플레이적으로 그냥 매드라이언즈가 뭔가
충성!
단결.
전승! <laughs> 전승! 할 수 있다.
혹시 병과? 병과 어떻게 되세요?
아니, 몇 사단으로 입대하세요? 몇 사단으로?
논산 아닐까? 일단 논산이 제일 많으니까.
저희 아저씨들이랑 군대 얘기하는 거 제일 좋아하거든요?
저 군대에 2박 3일 할 수 있거든요.
4박 5일 할 수 있거든요? 또, 아니, 또 군대 자랑 한번 하시죠?
아, 특전사라서.
또 특전사 나오셨거든요.
예.
예.
낙하산 타고.
예. 특전사 행정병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천리행군 또, 저 모든 훈련을 다 참가했어요. 아니, 가서 걷고, 이거 딱 그 천리행군 분장하고 걷고, 너 그냥 가가지고, 그 총장 왜 서 있음?
그냥, 에휴.
그게 뭐 군대?
해병대 가신대. 필승! 씨. 가보자이. 쟤 똑같이 배나네?
그러네? 진짜 우트란 바로 시전 안 해? 우트란 LCK의 전유물이 아니었어. 근데 우리는 진짜 틀리지 않았거든. 살짝 틀렸나, 근데? 살짝 틀린 것 같기도 하고.
많이 틀렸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약간 채점지는, 그러니까 동그라미를 맞았는데 좀 쉽지 않았는데?
약간 교수님한테 따지고 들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 맞게 해줄게. 이렇게 해서 맞은 느낌.
근데 엘로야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샷건 쳐도 무방해.
야, 뭐야, 뭐야? 아니, 다시 보기야?
다시 보기인데?
1세트야, 1세트.
1세트야?
어, 1세트인데?
다시 보기인데? 뭐 하이라이트야?
뭐야, 이 ban? 이 밴 픽 뭐야?
하이라이트인데요? 똑같은데? 전판이랑? <laughs> 똑같은데?
아니, 뭐임?
아, 근데 진짜 근데 매드도 우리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할 법해. 근데 여기서 달라질 것 같거든. 사실 여기서
근데 내가 매드면 오히려 바꾸고 싶을 것 같은데? 그래? 어?
이렇게 바꾼다고?
에이, 어?
아, 미드 릴리아?
아, 뭔 미드릴리아를 해.
까비.
그래, 자야나 해. 야, 똑같잖아. 그럼 노틸해?
그래, 여기 노틸해 진짜? 근데 원래 여기
근데 노틸하기 싫을 것 같아. 나는 솔직히.
애니 여기 안 나왔나? 애니 4페이지에서 나왔나?
어?
여기 애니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애니였나?
애니였지. 여기 애니였죠 원래.
어, 애니였던 것 같아.
살짝 바뀌었죠, 살짝.
아, 그러네.
노틸 할 건가? 아니면 우리 애니 해보는 건 어떨까?
아니, 노틸하기 싫을 것 같아.
룰루 우리는 그대로?
어.
우리 그대로?
아니, 노틸하기 싫을 것 같음. 그냥 그,
우린 여기까지 그대로였어. 우리 여기 원래 여기 그거였어.
아, 파이크 밴.
파이크 밴.
그래, 파이크 밴 하자.
밴하자. 그래.
파이크야. 아니, 근데 노틸하면 주도권이 너무 없어가지고.
노틸? 주도권? 맞아. 진짜 그것 때문에. 근데 그 약간 노틸에서 주도권 생기는 거는 진짜 약간 그 느낌.
오살틸. 그래, 파이크 인정이지. 노틸 인정받았다. 파이크 인정하고 노틸 인정하고.
근데 노틸은 인정 안 할 수 없어. 그러니까 파이크랑 노틸 둘 다 약간 인정 안 할 수가 없어.
인정이야, 인정.
내가 봤을 때 그랩의 신이 초반부에 저기 파이크한테 약간 들어갔다가 나중에 페이커한테 들어가는 느낌이야.
블리츠 밴 하려나? 마오카이 밴은 저쪽이?
마오카이?
리스키가 전 이번엔 애니 안 할 것 같아서.
근데 마오카이 안 할 것
네, 애니 좀 맛없긴 했어. 애니 좀, 그니까
같아.
원래 티어가 높죠. 뭐 아리,
아리바이도 있어? 아, 바이가 없구나.
정말 많이 나오는데
까비? 애니 자체 밴? 근데 사실 저기서 애니 가져가 버리면 또 애매해서.
뭐해? 미드 크산테도 되지 않나?
그러니까 나 미드 상태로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리고 여기 정글 마오카이?
그럼 top이 나와서 굳이? 어, 마오카이.
그럼요.
오, 그럼 오픽 미드 줄 것 같기도 하고.
오.
기가 막힌 장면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걸 의식해서 그런지
너네 뭐해?
이제 미드 어떤 거 나오냐에 따라서 이커 형님 또 픽이 달라지거든요?
그니까 진짜 막말로 그냥 크산테 해도 되고.
오, 어, 자야를
리산도 자야, 어제 자야를 나왔었지. 아니,
개쓰레기지 않았나?
이기긴 했어. 이기긴 했잖아.
아, 이기긴 했지, 이기긴 했는데.
이기긴 했어. 이기긴 했어.
어차피 조합 구성 자체가 본인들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은 흐름이긴 하거든요.
패산?
일단 렐 리신이 있으니까. 네.
대가리 박아야지, 그치?
여기서 리산은 그냥
대가리 박아야지. 어, 대가리 박아야지. 리산 나와야지.
우리 뭐해?
또 어떻게 보면 리산드라 자체가 정글 AD를 밀어주기에는
이커형.
리산간 반반이라서.
맞습니다.
트타 어때?
쪽을 더 중심으로 둔 것 같습니다.
<laughs> 트타 어떤데?
어? 탑스타 돌리고 미드 크산테?
트타 어떤데? 어, 갱플 나서스 진짜 나와?
갱플? 나서. 진짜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뭔 소리야. 그래, 미드 크산테 돌리고 탑스타?
트타 어때? 그 트타 어떤데? 그 딱 트타 느낌이 오더라고.
이거지, 이거지. 카르마? 미드 카르마?
박은 거야?
탑카르마인가?
이렇게 되면
미드 카르마겠지?
카르마.
결국에 미드에서
아니 실험실 왜 이렇게 하는데 왜 그러세요?
미드크한테 이게 좋다. 이게 차라리 좀
탑카르마야?
하면서 탑카르마로 가는 것 같은데 케넨을 상대함에 있어서
타카르마네요. 타카르마.
아니 실험실 뭐야?
아, 이거 딱 그거다.
이거 뭔데? 이거 맞아?
케리아가 MSI 오는 비행기 타면서 바톤 터치했어. 이번 대회는 너야 이러면서 이제 top에서 실험실 열린다 이제.
아니 실험실 뭐야 이거?
와, 카르마?
그 상태가 한 팀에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든든한 느낌이 들잖아요. 맞아요. 거기다가 앞 경기처럼 앞 수만 있다면 가지는
왜 top 카르마가 나온 걸까?
근데 진짜 구마유시 키우기를 적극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나 봐.
근데 이게 탑카르마가 그런 것도 있고 이게 케넨이 또 물몸이라서 짤짤이 좀 약하거든? 생각보다. 탑카르마가 아마 주도권, 근데 카르마가 라인전이 진짜 세요 생각보다.
아,
개빡이어가지고. 근데 난 궁금한 게 그럼 착취를 들고 탱카르마를 갈 건지 아니면 서포터 계열로 갈 건지 아니면 빡딜로 가는 건지 그게 좀 궁금하네.
아니면
라인까지 딱 갖춰지고 나니까
근데 우스 형이 카르마를 한다고? <laughs>
우스 형은 못하는 게 없어.
매치가 약간 안 되는데?
쪽으로 한번 뚫어봐야 되나 이렇게 되는 건데.
온다. 자, 하나, 둘, 셋.
콩콩이 들었네.
T1 화이팅!
그러니까 예를 들어
T1 화이팅!
상대 미드가 좀 나오면 웬만하면
ASMR. 좀 방금 듣기 싫을 것 같아.
<laughs> 아, 쏘리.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람이 살면서 듣기 싫은 짓도 할 수도 있지 뭐.
아, 그래, 고맙다잉. 콩콩이 들었네?
그리고 뭐
그러니까 케넨이 도란 방패 들고 왔죠?
역사가 깊은
원래 도란 검이 정석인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형님. 죽은 것 같은데요?
점멸 빠지고 시작하거나,
죽었는데요? 이거 죽었다. 이거 죽었다.
점멸을 그냥 안 빼고. 잘했다, 오너야.
조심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또 매드가 지금 인원
왜 그래 또? 왜 또 재밌게 시작해?
여기를.
왜 또 재밌게 시작하는 건데 너네?
아, 엔터테인먼트 기질이 밴 픽부터 진짜 바로 기 들어가죠.
왜 그러는 건데?
바로 기 들어갑니다. 살짝 들어갔어요.
왜 재밌게 시작하는 거야? 왜 그래?
근데 킬 렐한테 들어갔지. 그나마 뭐 다행이지. 아, 근데
그냥 나쁘지 않아? 렐 점화 쓴 거라서 라인전을 좀 할만하거든요?
와.
오, 퍼스트.
네. 자, 그리고 또 화면에 나오겠죠.
네가 그거 하니까 갑자기 멈췄는데?
세계 최초로
그게 페이커의 위험이야, 이 자식아.
아니 지금 제 T1전 때 초반 겁나 불안함.
그러게. 아, 원래 초반이 불안, 초반으로 개패는 템이었는데 그거 아예 컨셉을 아예 이렇게 훅 옮겼네 그냥.
실전한 걸로만
너 점화 없잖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근데 구마유시가 원래 이런 거 라인전 한번 발리면 화가 나거든? 그래서 보여주거든?
그치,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저번에 그 립셀한테 했다가 <laughs> 벌써 예상을 했네 그냥. <laughs> 한마디 했는데.
아, 지금 살짝 기 들어갔어요. 살짝 여기서 이제 살짝 먼치킨이면 여기서 바로 이렇게 올라오고, 소년만 하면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거든요.
이렇게. 근데 나 약간 탑라인전 보고 싶어.
먼치킨일지 소년만 할지.
탑라인전 개 보고 싶은데?
탑라인전?
일단 마오카이는 역법. 오, 빠른 타임에? 아, 그치, 오바지.
그치, 그치.
이거 오바지.
그래.
근데 렐이 좀 오케이, 난 또 저기로 넘어온 줄.
오? 하나. 오. 근데 여기는 약간 top 라인전 좀 궁금하긴 하다.
일단 상대가 전경기
근데 주도권을 카르마가 가져갈 것 같긴 해.
아니 무조건 카르마. 근데 감전 들었어. 쟤도 한 방은 있다는 거거든요. 콩콩이랑 맞상대하면은 좀 그 보호막 있어가지고 개빡이라.
카르마 자체가
아, 근데 이래서 안 좋아 보여.
별로예요, 별로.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너네 투탱인데? 아, 잠깐만.
느낌이 별로야.
Q 맞으면.
오, 좋았어, 좋았어. 여기서?
여기서 Q 맞으면 어? 잠깐만, 진 거 같은데?
이렇게 뭐, 오, 근데 이거 좀, 점멸 빼고 나이스.
잠깐만. 오, 나이스.
근데 바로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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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아니, mid 진 거 같은데? mid 졌어. 지지 않나 이거 이 싸움? 우와, 살았어. 이거 버티면 존나 크네?
잠깐만, 이거 이거 W W W W 도나?
잠깐만, 오너가, 오너가, 오너가.
W 도나? W 도나? 오, 좋아, 좋아.
아, 네, 일로
오, 우와.
서로 약간
This is Oner.
와.
이게 오너입니다. 마오카이.
아니 방금 그 리신이랑 그 봤어요? 리신이랑 마오카이의 둘 심리전.
심리전, 심리전.
Q강 그 Q플 Q플 둘 다 Q플 쓰고 싶었거든? 둘 다 이거 Q 어떻게 Q각 내고 있었는데.
잠깐, 이거는 사실.
아니 근데 페이커가 그 보호막으로 한 턴 버텨서 산 게 개오바야.
맞아, 맞아. 버틴 게.
그 승전보 들어갔으면 또 몰랐거든? 와, 레전드네. 이거 진짜 미쳤는데 오너? 근데 저게 kill각이야?
그니까.
저게 죽어? 이거 마오카이도 은근 세거든. 무시하면 안 돼.
거기서도 안 됐고 자체적인 라인전도 bottom에서도 이미
아, 미쳤는데?
진짜로.
2대2. 아, 근데 이거 2대2 만약에 졌다? <laughs> 사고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는데 지금 살짝 바로 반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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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탔거든.
아, 약간 좀 무서워. 잠깐만, 잠깐만 해주세요. 오, 근데 이거 너무 잘 씹었는데? 너무 잘 씹었는데?
와, 이거 잡은데?
근데 이거 오히려 좋은데?
잡았다, 잡았다.
잡았는데? 여기까지, 여기까지, 중력포,
여기까지, 여기까지. 중력포.
중력포, 중력포, 중력포. 자, Q, Q. 기다려, 기다려, Q까지 slow 걸고 천천히.
마오카이 올 타이밍 맞춰서, 마오카이 올 타이밍 맞춰서 걸고.
너 노플이잖아.
오버 dive가 된 거고요. 왜냐면 bottom 주도권이 있는 상태에서 그냥 다 같이 올라와서 저런 플레이를 했던 게 아니니까요.
오케이, 터졌다. 아, 야, 그래. 빨리 좀 끝내라.
했다라기보다는 그냥 상황이라서 강제로 한 것 같습니다.
아이, 뭔, 뭔.
아, 이게 T1입니다.
한 명 더 죽었고요.
T1
페이커. 이구도도 케넨이 뚫어내긴 어렵다고 말씀드렸고.
아, 조코비치요? 테니스 좀 보시나 보다.
다시 보겠습니다. 아, 이거 2대2 싸움. 서로 컨디션 관리가 뭐
아, 여기서 Q각, Q각.
와, 미쳤어, 미쳤어.
아니, 여기서 죽은 줄 알았는데 와, 이게 페이커가 살았어.
이게 저기서 어떻게 산 거지 근데?
와, 여진 개싸.
근데 딱 저기까지 보고 그거 딴 데 보였잖아.
차라리 뭐
아, 아니다, 그전이구나.
아, 근데 진짜 미쳤다.
여기서
좀 더 나았을 수도 있죠. 원래
근데 엘로야가 QQ를 좀 아꼈으면 저거 페이커도 죽었을만 했을 것 같은데.
와.
싸운 거고.
지렸다.
오른쪽에 실리색 나타납니다.
미쳤어요.
여기서 이거 오?
진짜로. 어?
뚫어야 되는데
엘로야 저거 ward W 실패했죠? 어떡할 건데? ward W 안 나갔는데 어떡할 건데?
예, 막는 거 전문이긴 하거든요.
그 엘리야님?
엘로야님?
1세트의 모든 것을 쏟아부은 엘리야는 귀신같이 품이 떨어져 버렸다.
아니, 야, 내가 엘로야에도 개빡쳤다. 전판에 8-1인가? 막 그러고 졌는데.
그니까.
<laughs> 이제 손이 떨리는 거야, 손이 막.
와.
이제 개 열받는 거지, 약간. 아, 이것도 못 이겨? 막.
좋은데?
미쳤는데요, 페이커?
bottom에서는 T1이 알아서 그냥 이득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왜냐면
아,
아, bottom 개박살났어. 아니 근데 진짜 크산테가 죽을 때 안 죽을 때 계속 안 죽고 있어.
완전 적합한 구도에
그 다리 좀 덜 떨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죄송해요.
네. 그거 아시죠? 재수학원에서 다리 함부로 떨면 그 민원 들어오는 거 아시죠?
이게 다 강상현 때문이야.
실명 언급.
뽑았는지는 알겠는데
동의 받고 하세요. 실명 언급.
강상 때문이야.
들어가면서도 무리하다 보니까 조금 무리하면 매드라이언즈가 차라리 초중반
야, 맛있다. 아, 영겁 가는구나 카르마로.
오, 자 여기서 근데 궁 빠진 마오카이거든요.
죽었는데?
궁
잠깐만. 자, 2, 2, 2, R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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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W 돌아 안 돌아?
우와? 와, 이러 와?
돌아. 오, 스킬 다 뺐어. RW 어때? 아, 잠깐만, 잠깐만. 거기 왜 보여줘?
와, 뭐야, 이거 이득 다 봤어, 이득 다 봤어.
이분날 왜 보여줘?
저기 저기 저기.
아니, 이분날 왜 보여줘? 제우스 RW.
뭐야, 쟤?
RW 한 번만, 한 번만.
어디까지 살아남을 건데? 와, 이거 이득 다 봤어 그냥.
미니 게임? 잠깐만.
자, 여기서 캐리, 캐리.
그래서 아, 근데 케리아 노플이야.
와, 이거 다 잡았잖아, 다 잡았잖아.
근데 케리아 노플이야? 케리아 노플인데?
아니, 근데 다 잡았어, 다 잡았어.
구마유시 구마유시 너무 많아요. 근데 구마유시 너무 많아요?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셋.
천천히 천천히. 한 대, 두 대.
그다음
이거 마늘총으로 바꿔서?
뚫으면서 뚫으면서.
잠깐만, 더 가? 더 가? 더 갈 거야? 이거 중력포.
위에서 페이커, 위에서 페이커가, 위에서 페이커가, 위에서 페이커가. 자, 그거 하고 가도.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한번.
근데 페이커 저기 우와, 저 잡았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까비 까비 못 잡았다. 오,
들어가?
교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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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환. 와, 미쳤다. 그냥 그 숨 쉴 틈이 없어. 뭐 이렇게 길어 그 상황이.
대박인데?
와.
너무 잘했다.
어?
아니 그래, 전판에 그건 국회가 아니었어.
누가 그것도 국회야.
몰라. 그것도 국회야?
어, 그럴 때도 있는 거지 사람이. 어?
뭐야 이거? 아까 본 거 같은데?
뭐야, 뭐야. 둘이 미드 라인에서 안 놀고 저기서 계속 노네.
근데 이거 이득인데요?
이건 개이득 보는데? 이거 힐리생 저거 죽었는데?
이득 봤는데? 잘 가라.
죽었는데?
너 너무 파이크처럼 한다.
와. 그 챔프가 다른 챔프에.
오히려 여길 봐.
와, 이게 마오카이.
오히려 여길 봐.
넉넉하죠?
그래, 이게 T1이라고. 이게 게임 터졌는데요? 게임 터졌다잉?
상황 자체가 너무 좋았거든요.
DZ.
그래, 전판은 약간 T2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플레이까지 연결이 되다 보니까 이거는
T2 경기 본 적 없잖아요.
약간 T3 정도? T2도 아니야.
또 느낌이
그래, 우리가 생각했던 건 이거지.
훨씬 좋은 상황.
이거 좀 아쉽잖아.
오, 입구까지 입구까지 입구까지. 야, 좋아 좋아.
이 정도는 해야지. 젠지도 그 정도 했는데 LCK의 힘을 보여줘야 된다고.
조합적으로 후반 간다고
아니 근데 왜 이렇게 빨리 풀림?
매드라이언즈가 이 정도, 그러니까 4,000 골드 차이가 난다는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젠지가 그 정도 했으면 T1도 이 정도 보여줘야죠, 여러분.
오, 힐리생 씨는 진짜 근데 그 뒤라는 걸 안 배우셨나?
딱 봐도 마오카이 커버도 되고 아군이
살짝 그
사실 렐을 왜 했는지 잘
두시 따시.
힐리생 씨 진짜 약간 외모가 그거다? 진짜 그
근데 마음 편하긴 해요. <laughs> 그러니까 뭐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이미 라칸이
마음이 좀 편하긴 해.
근데 마음이 불편해야 되지 않나? 팀이 여기 못 왔는데?
아니 뭐 그거는 2달 전까지 불편했고 어차피 뭐.
힐리셋이 약간 진짜 유럽 어디 명문대 대학 다니는 대학생 같다.
간지나긴 해.
어디 영화에서 본 것 같아.
개간지.
유럽 뭐 배경으로 한. 그냥 한번.
나 top이야. 너 깜빡한 것 같은데 나 top이야.
서포 아니야?
영겁을 안 가고 심한에 그걸 갔구나.
아.
영겁 가는 줄 알았는데. 그 탱 가네, 탱.
어.
<laughs> 계약해.
저게 뭐죠?
너 표정 여유로워졌대.
아.
아니 한껏 그 자세가 되게 뒤로 빠졌어. 그냥 아까까지만 해도 다
지금 다시 배가 고파졌어.
뭐 이러더니 그냥.
다시 지금 배가 고파졌어.
근데 무스는 카르마를 하면서 무슨 생각을 했을까? 내가 대체 여기서 뭘 해야 되지? <laughs> 아, 노잼인데 카르마.
카르마의 재미는 뭘까? 탑카르마의 재미.
타카르짐이 약간 야금야금하기, 띠껍기.
약간 아 상대 긁는 거야? 살짝 살짝?
슬슬 긴장감 줘야 돼. 근데 제가 봤을 때 저분은 그 약간
도파민 약간 중독이셔. 도파민 중독이셔 살짝.
내가 봤을 때 저분은 젠지팬이죠.
<laughs> 아니 뭐래. 도파민 약간 좋아하셔. 도파민.
<laughs> 젠지팬 아니세요? <laughs> 자기
배고파.
제이스 치킨 시켜? 치킨 시켜?
아니 아니.
치킨 시키면 끝날 때 와.
근데 지금 손이 되게 좀 왜 자꾸 여기까지 너무 왜 이렇게 쓰는 거야?
제 맘이죠. 아, 네, 죄송해요.
팔 자르는 것도 제가 된가요?
팔을 자르면 안 돼요.
아, 안 되나?
네. 팔은 원래 자르면 그 범법행위예요.
아, 범법행위야?
잘 모르시나 본데.
아, 장첸이 잘 자르길래.
아, 장첸이랑은 좀 다르세요. 국적이 다르시잖아요. 국적이. 근데 제이스, 제가 또 제이스 장인으로서 제이스 나왔는데 말파 나온다? 바로 숨 막혀.
근데 그러니까 제이스 많이 하는 사람으로 하자.
숨이 턱 막혀.
장인 이런 거는 진짜 좀 잘하는 사람.
제이스 승률 80%.
아니 그러니까 뭐 다이아 뭐 이런 데서 해야지 장인이지.
뭔 소리예요? 골드와 실버, 브론즈에도 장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많이 하는 사람 아니야.
잠깐만.
근데 이거 구도가 다시 좋아져. 구도가 괜찮아.
근데 제우스 탱인데요?
구도가 괜찮은데? 구도가 괜찮은데?
아, 근데 너무 너무 많이 맞긴 했다. 근데 안 죽어. 안 죽는데?
괜찮은데?
안 죽는데?
구도가 너무 맛있는데?
안 죽어, 그냥 안 죽어, 그냥 안 죽어. 데려가는데 데려가면 죽어.
와, 오, 와, 오, 이거 안 죽어?
데려가는데 이겨? 와, 이게 살아?
뭐야?
아니 저게 왜 살아? 개사기다 진짜.
진짜로. 아니
저거 안 죽는 각을 알았던 거지.
그러니까 아니, 아는 거랑 아는 것도 지리고 안 죽는 것도 지리고.
미쳤는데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솔직히 카르마가 진짜 레전드인 게 한 진짜 2억대는 맞은 것 같은데 왜 안 죽죠?
맞아. 계속 맞았어. 계속.
템 하나인데?
야.
지금 내가 봤을 때 엘로야는 지금 울고 있어. 엘로야 어제 캡스거든?
아니야, 아니야.
한타 돌았네 그냥.
캡스는 그래도 어제 한사마 좀 잘했잖아. 그러니까 캡스는 어제 그냥 그런 정신이 없어.
아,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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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냥 <laughs> 계속 그냥 맞아가지고.
<laughs> 자야 있는 깃털 다 써. 내가 봤을 때 자야 지금 깃털이 남아나질 않아. 지금 자야 깃털 빌려와야 돼 어디서. <laughs> 기부름이 하려면 죄송한데 깃털 좀 빌려주세요 하고.
깃털 약간 그거야. 그 배드민턴 그 깃털 좀 많이 치다 보면 좀 상하거든?
어, 그래 그래.
그래가지고 잘 안 날아가거든? 그런 깃털이야, 지금. 깃털이.
좀 있으면 깃털 다 뽑히겠다니까 진짜로.
어.
개, 자야 지금 춥다. 지금 자야 개 추워요.
아우.
이렇게 갉아 먹히거든요.
야, 야, 근데 이렇게 해도 16분인데 대체
룰루를 붙인 상태에서
아, 어제 야이크 뽀삐 인정.
19분에.
그런 느낌.
아, 인정.
엘리야 1세트 리신이 어제 야이크 뽀삐 느낌.
맞아, 맞아. 아니, 어제 19분에 경기 어떻게 끝낸 거임? <laughs> 아니, 미친놈들 아님, 진짜로?
그니까.
26분인데 그때 걔네가 13분인가 5천 골드 차이 나고 막 이랬는데.
맞아.
캡스도 그렇게 말릴 줄 몰랐을 거야.
근데 G2가 원래 질 때 그렇게 잘 져.
아, 맞아, 맞아, 맞아.
왜냐면 시원하게 박아버리는 게 약간 그,
대가리 맞지. 그래. 아니, 어제 경기 진짜 레전드였어.
음.
보면서도 내가 뭘 보는지 모르겠던데, 그냥? <laughs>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 <laughs> 어지럽던데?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카르마를 왜 했을까? <laughs> 신기하네.
근데 아예 이건 약간 그거를 진짜 그, 어?
인정. 캐틀 재밌긴 하지.
어? 이거 부수면서? 페이커?
근데 이거는 좀 죽을 만도 한데?
여기서? 이거, 어?
그 상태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3대1은.
이거 팀원들 아무도 없거든요? 올 각도 없거든? 이거?
근데 아무리 그래도 3대1은 좀, 잠깐만, 두르르, 캉, 드르르.
여기서? 어? 저, 예, 잠깐, 이분, 오, 여기서? 와, 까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3대1은 좀, 3대1 되면 다 그 상태 하지.
근데, 그치.
근데 너네 2차 다 밀린다. 어떻게 할 건데? 너네, 체이시, hi.
어,
체이시, 체이시. <laughs> 잠깐만,
뭐, 안, 친구야, 친구?
근데 여기도 딜 없어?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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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여기도 딜 없어? 근데 맞다 보면 죽어. 이 기자식아.
와, 딱 마오카이 묘목 딱 저기 고양이 보여놓는 것까지.
쥐가 뭐 할 수 있는데?
야.
쥐가 뭐 할 수 있냐고.
어, 그러네. 고양이랑 지네. 와.
파견해서 다른 팀 끊어먹고 하는 거니까.
아니, 근데
불리한 쪽의 딜레마가
너무 너무 이지해졌는데 갑자기?
그니까.
갑자기 오!
우와!
꽁!
불리한 팀이
슈팍 슈팍.
오늘 어마무시인데?
아, 구마유시 개재밌겠다. 근데 오늘 원딜 좀 잘 큰 구마유시 있거든?
어.
잘 큰 원딜만 했어. 구마유시 개재밌겠는데? 개맛있겠다 그냥.
아, 근데 오늘 1세트는 초반에 개먹었는데요?
근데 후반에 맞아. 개잘 컸잖아.
아, 후반에는.
후반에 개잘 컸잖아. 후반에 그 한타뽕 개맛 봤거든?
어, 맞아, 인정, 인정.
그냥? 세 번인가 맛봤어. 그 노틸이 계속 걸어줘.
어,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아니, 앞에 개 그냥 개재밌는 판이야.
완전 잘 풀린 데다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아펠리오스.
아, 기억을 찾은 매드와 기억을 찾은, 어, 잠깐, 근데
서로 기억 찾아버렸어?
매드 전신이 스플라이스죠?
경기 결말이 나온 건 아니지만
그랬던 것 같아.
스플라이스 우리가 또 개팬 기억이 또 있거든. 진짜.
근데 T1한테 안 맞아본 데가 더 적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원래 웬만한 유럽 팀은 못 오지, 아예. 맞을 일이 없지.
어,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스플라이스는 그 8강 19년도인가 8강에서 개 맞은 적이 있거든.
그치, 그치, 그치.
물론 그때 선수 한 명도 없어. 감독도 다르고 다 다르긴 한데 이 DNA란 게
DNA가 왜 나?
어? DNA가 중요해요. 인위적 유전자 안 읽었어요?
아, 젠지는 DNA 극복하고 G2 개발랐던데?
아, 젠지는 G2한테 안 맞았으니까 또.
일단 3용. 아, 립센 잘했어.
립센 잘했어. 립센 이제 테디 장군님 오면 또 매서워.
잠깐만.
오, 자, 야옹이 추격한다.
그냥 걸기, 그냥 걸기, 그냥 걸고?
야옹이 추격한다. 어우, 두 명.
너 어떻게 할 수 있는데? 너 뭐 할 수 있는데?
너 뭔데, 너 뭔데?
말 내려, 이 자식아.
아까 파이크 잘하더라? 근데 이거 파이크 아닌데.
말 내려, 이 자식아. 그냥 말 강제로 그냥 끌어버리기?
아, 진짜 거의 왕좌의 게임 보는 줄 알았어.
그러게요. 니달리 좀 보고 싶긴 하다. 니달리, 케이틀린, 바루스 어때요? 잠깐만. 오히려 좋아?
나쁘지 않지. 오.
오히려 기회? 엘로야? 근데 아까랑은 좀 달라.
저 근데 보였잖아. 저거 보이잖아.
T1은 바론 잘하더라. 너네 바론 어떻게 할 건데?
아니, 그리고 저 있는 것도 아는데?
이거 해줘? 안 하지, 안 하지, 안 해야지.
일단 계속 해놓고 저기 딱 표식 없어지면 오 너무 맛있는데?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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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변이 걸고, 변이 걸고 먹기? 변이 걸고 먹기, 변이 걸고 먹기. 역시 변이 걸고 먹기.
너무 맛있는데?
변이 걸고 먹기.
와, 이것도 잡아.
개빡이죠?
좋은데?
아, 근데 오너가 마오카이 하니까 재미가 없다.
와. 와.
오너가 마오카이라니까 재미가 없구만, 이거.
게임 끝났다.
근데 마오카이가 다시 돌아오긴 하나 보네.
근데 이제 집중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 그 어제 젠지도 3세트에 유럽한테 혼났거든요. 우리도 살짝 여기서
<laughs> 너는 1세트 혼났잖아.
우린 이겼잖아, 그래도.
<laughs> 뭐 아직 안 혼난 것처럼 말하네? 처음에 뒤지게 맞고 시작했어.
이겼잖아. 이겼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거는 우리가 자체적으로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추가한 거고 자체적인 거야.
<laughs> 너 누가
코로나가 돼서 장사가 안 되는 거랑 장사를 늦게 문을 여는 거랑은 다르지.
그러니까 너 지금 1세트랑 지금 텐션이 너무 차이나.
아니야, 아니 똑같아 나는. 아, 그치.
뒷기는 8월경이에요.
이거 그치, 연출을 우리가 그냥 자체적으로 그거는 그냥 그 식당 사장님이 자체적으로 문을 안 늦게 여신 거야.
아, 그래요? 아, 그건 맞지, 그건 맞지. 아, 자체적으로 문을 늦게 여신 거야?
근데 코로나 때문에 식당이 안 되는 거랑은 다른 문제라고.
아, 그래, 그래, 그래.
어제 젠지 3세트는 코로나 때문에 이게 안 된 거야.
아, 그래, 그래, 그래. 좀 다르긴 하지. 좀 다른가? 아, 잘 모르겠네.
아,
근데 이겼다는 게 중요하지.
자영업자 감수성이 없네.
자영업자야, 너?
아니.
<laughs> 자영업자 감수성 왜 나?
장사천재 백사장 보고 와. 여러분 장사천재 백사장 재밌어요.
아, 여러분, 장사천재 아, 그거 재밌더라고. 사용이거든? 사용 2분?
비실이랑 퉁퉁이?
비실이랑 퉁퉁이? 퉁퉁이 여기죠?
근데 퉁퉁이가 좋은 거야, 비실이가 좋은 거야? 나 도라에몽 같은 거 안 봐가. 도라에몽 그, 아, 둘 다 좋은 거 아니야?
아, 둘 다 좋은 건 아니야. <laughs> 이슬이가 제일 좋아.
아, 그래? 아, 여자가 되고 싶은 거야?
아, 이건 안 해?
이제는 저는
<laughs> 이걸 안 해?
특히 여자가 너 약간 취향이 수상한데?
까비. 아, 이슬이 시킬라 했는데. 까비요. 도라에몽이 제일 좋지.
털어냈고
아니 근데 사실 진구가 제일 좋은 거 아닐까? 도라에몽은 별로 안 좋을 것 같은데?
친구야 이거잖아.
아니지.
좀 비슷하지 않았어?
<laughs> 친구야.
<laughs> 그쵸?
아, 이게 뭘 자꾸 뭐가 자꾸 닮은 거야?
그러니까 이게 근데 저 오?
잠깐만, 페이커. 잠깐만.
잠깐만, 이거 근데 이거 그냥 캐네?
케넨 뒤잡았어, 뒤잡았어. 근데?
근데 저거 와, 잠깐, 자야, 자야, 자야.
근데 너무 잘 밀었다. 잠깐만. 아니 근데 얘네 딜 다 박았는데 딜이 부족해. 딜이 부족하다.
근데 이거, 아, 이게 결국 딜을 넣어야 돼, 우리가. 딜을 넣으면?
아, 끝났네.
아, GG.
아, 이게 뭐야 이거.
아, 좋다, 좋다.
아, 페이커 잘한다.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진짜로. 이게 현재 우승 배당률 1인가 2위인가 3위인가 하는 팀.
제우스 왜 자꾸 안 죽는 거지? 아, 역시 광희의 미덕 가는구나. 맛있다.
POG도 페이커인가? POG? POG 누굴까? POG?
구마유시 않을까?
배고픈데 POG 맞추기 못 맞춘 사람 딱방밖에 없대.
배고픈 거랑 딱밥 먹기랑 무슨 상관이야? 혹시 너랑 또 아시는군요.
근데 저기 갈비 하니까 생각났는데 저기 파주에 그 파주 돌짜장이라고 있어요. 거기 맛있습니다. 거기 갈비찜도 팔고 그 돌짜장이 그 2인분부터 3인분, 4인분인데 진짜 그거 가성비 지려요.
갑자기
나 물론 거기까지 차 타고 가야 되는 게 좀 안타까운데 진짜 가성비도 지리고, 그리고 갈비찜을 아직 못 먹어봤거든요. 근데 거기 탕수육이랑 돌짜장 시켜가지고 먹으면 기가 막혀요. 그날 저 친구랑 저녁에 삼겹살 먹고 거기까지 그 돌 위에 이제 요리를 합니다. 돌, 철판에서 요리해가지고 바로 그냥 요리해서 나오는데 뜨거워가지고 먹지도 못하는데 살짝 식혔다가 탕수육이랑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습니다.
말이 존나 많네요?
아, 그 진짜 그거 먹어봐야 돼.
아니 뭐 갑자기 랩을 하시네 이 사람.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일을 희생해야 되나요?
아, 아니, 진짜 그 돌을 드시고 싶으시면 그 밑에 있는 그릇까지 먹고 싶으시면 뭐 희생해도 되는데.
그러니까 그래. 아니 T1 경기 때보다 열심히 하란다니까. T1 경기 때 그냥 누워서 이러고 있다가 그냥 그 철판 돌짜장?
아, 뭔 소리야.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아니야.
뭐 그딴 거 나오니까 그냥 바로 뭐 눈빛이 매섭네.
그딴 거? 아니, 맛있는 건데, 그거 그딴 거라니. 거기 가서 돌짜장 먹고 저녁에 거기 미인스터담이랑 카페도 있어요. 카페 가가지고
전 여친 축의금을 얼마 내야 돼요?
보통 안 낼걸요? 안 가서? 안 갈 거, 별로 보통은 안 가서 안 낼걸요?
<laughs> 아, 그렇구나. 아, 그렇구나.
예.
전 여친 축의금을 얼마를 내야 되는 거야?
약간,
방문록 딱 봤는데, 어? 이 새끼가? 한데 딱 그 돈 낸 거 보고, 어? 진짜 이 새끼가? 약간 이런.
전 여친이 왔어. 왔는데, 그 축의금을 한 100 낸 거야.
어, 어.
vs 대신 와서 막 진짜 어우 준아 여기 잘 지냈어? 이러면서 인사 막 하면서 <laughs> 크게 인사하고 막 그래.
아, 내 와이프 앞에서? 내 와이프 앞에서?
vs 아예 안 오기. 100이야, 축의금 100.
축의금 100?
100은 꽤 싸잖아.
근데 축의금 100 대, 그 축의금 100 받고 신혼여행 때 그냥 개박살나는 거야. <laughs> 신혼여행비.
신혼여행 때 저녁에 오빠 그 여자 누구야? 이제 이러면 이제 어? 아 그냥 뭐 좀 아는 사이 좀 친해 보이던데?
방문 뒤져봤는데 어, 전 여친 이름이랑 똑같네?
어. 아 근데 그거 너무 소름 돋는데 씨. 개 무섭잖아. 아이 그래도 어떻게 전 여친을 부르나요?
어? 오너.
어? 오너죠? 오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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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너.
아, 말하지 말걸. 아, 나 왜 봤지? 아.
갑니다.
먼저 활약을 하기 마련이에요.
네.
근데 애초부터 마오카이가 계속 가고 있다 보니까
아, 씨.
어휴.
마오카이가 먼저 갱에서
아, 개 짜증나.
어휴.
아,
어휴. 어휴.
아, 개빡쳐. 아, 이게 전 여친 때문이잖아요. 이게 전 여친 때문이야.
어휴. <laughs> 아, 노진구래.
아니, 노진구라뇨. <laughs> 선생님.